드디어 여러분 발코니에 넣을 가구들이 도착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선 언팩했고, 사실 한 반 정도는 저번에 이미 왔었어가지고 그건 언팩을 했었는데 나머지 무슨 뭐 볼트 너트 막 이런 거가 하나도 안 온 거예요. 그, 그래서 보니까, 그리고 뭔가 개수, 소파 개수도 모자라. 그래서 보니까 나머지는 다음에 온다는 거야. 근데 원래 그 다음날 오기로 했었는데 그 다음날이 되니까 어 뭔가 착오가 있었다. 아직도 이게 말모에서 나 뭐 말모에 있는 창고에서 나가지 않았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을 더 기다려서 이제 드디어 다 받았습니다. <laughs> 이제 발코니 가구들을 조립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어허, Who's here? Who's here? Peekaboo! <laughs> 언팩한 박스 안에 <laughs> 우리 루나가 들어가 있어요. 루나! <laughs> 루나! 어? 루나! 루나! Come! 루나! Come on! 아하, Mew's here too. What are you guys doing here? 어, 햇빛이 엄청 강해. 와, 햇빛 지금 장난 아닌데? 지금 여기 다섯 시가 넘었는데 거의 여섯 시인데도 해, 해가 이래요, 지금. 백야여가지고 거의 한 해가 한 거의 열한 시 뭐 이때쯤 돼야지 져요, 여기는 이제는. 오늘도 여전히 멋진 배경. 원래 요거가 이제 요거가 이제 온 가구들이고, 이게 원래 있던 나의 최애, 나의 최애, 내가 최애하는 벨벳, 벨벳 소파. 소파 아니고 이거 뭐지? 벨벳 의자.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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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아! <laughs> <laughs> 아, 마릴린 먼로. 여기 발코니에서 가끔 요가 매트를 쓰는데 요가 매트 그냥 발코니 이렇게 놨더니 헉! 뭐예요? 새가 똥 싸는 것 같아. 새가 날아다니다가 내 요가 매트에 똥 싸는 것 같아. <laughs> 바람 진짜 심하게 분다. 너무 몰라. 아니 근데 볼트 너트가 어디 있는 거야? 이런 데 안에 들어있는 건가? 아, 여기 있다. 우와, 진짜 신기하죠? 딱 첫 방에 알아냈어. 는 거짓말이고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어. 아하, 드디어, 드디어 찾았구만. 근데 문제는 또 하나 문제가 있는데 설명서를 안 주던데? 설명서가 없던데 어떻게 조립을 하는지. 이게 뭐 엄청나게 intuitive한 거든가 아니면 여기 들어있겠죠? 아, 여기 들어있구나. 다행이다. 내 intuition을 안 써도 되고, 되겠구만. 그런데 나란 여자는 설명서 없이도 조립 잘하는 여자. 저는 여러분, 저는 공, 공대를 갔어야 돼요. 나는 공대를 갔어야 되는 여자야. 저가 완전 이런 mechanical한 거에 엄청난 재능이 있거든요. 하지만 공대를 안 갔다는 거. 공대를 갔어야 됐어, 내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게 이제 완성되는, 대, 완성될 모양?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대요. 요거를 우선 다 찾아볼게요. 하나하나. 음, 더 있어, 더 있어. 뒷장에 또 있었어. 아니, 이거, 이거 다 조립하는 방법 다 못 찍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카메라 용량이 그렇게 안 되는데? 한 몇 시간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제 생각에 몇 시간 걸릴 것 같은 예감이, 느낌 아닌 느낌적인, 느낌적인 느낌 아닌 느낌 아닌 느낌이, 느낌 같은 느낌, 뭔 말이지? 그리고 아주 로맨틱하게 오늘 이거 완성한 다음에, 에이! 오늘 이거 완성한 다음에 아주 로맨틱하게 발코니에서 잠들 거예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기 때문에 굉장히 막 더워요. 막 펄펄 끓는 더움.
너무 더워. 이거 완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렵, 어려운데 몰랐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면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크기가 다름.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다 재보고 이게 B인지 A인지 이런 걸 다 찾아야 돼. <laughs> 미쳤어. 미쳤어. 그리고 몰랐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봉지봉지마다 다 다른 거였어요. Fan-shaped one and middle sofa one. 막 이런 식으로 완전 다 달라. Like square one. Everything is different. And 그리고 이거 다리, 다리도 또 따로 이렇게 왔네. 이거 어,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우선 요거 먼저 시작하죠. 요거 A, B, C, D 부터 A 한 개, B 한 개, C 한 개, D 한 개. 그 다음에 E 여덟 개, F 여덟 개, 이거, 이거 우선 다 찾는 것부터 시작을 하, 한번 첫 페이지부터 해봅시다. 아, 인치구나. 인치, 이십 인치, 이십 점 삼 인치 요걸로 추정. 이십삼, 요거네. 왜냐면 에이원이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훨씬 더 크니까 이게 딱 봐도 커 보이거든요? 맞네, 이게 에이원이네. 아니, 뭐 이렇게 어렵게 <laughs> 이게 원래 이케아 이런 데서 사는 게 다 이제 조립을 우리가 다 하는 게 대체로잖아요, 여기는. 에이원 이거랑 에이원이랑 비원이랑 우선 해볼게요. A, A, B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C를 하는 거예요. A, B에는 지 이가 들어간댔죠? 자, 지 이가 뭔지 봅시다. <laughs> 지 이야 어디에 있니? 오케이, 여기에 있네요. 지 이. G와 E가 어디 있는데, E. A, B, C, E. You need to explain. Come here. 이게 진짜 멍청한데 여기 E라고 써있고 여기 F라고 써있잖아요. 여기에는 E, F 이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이상하죠? 이거 measurement로 확인을 해야 돼. E는 삼십 다시 일 점 이래. 찾았거든요.
이거는 근데 <laughs> 너무 복잡하게 돼 있어 이게. 뭐야, 왜 이따위. 이게 그냥 손으로 할 리가 없는데. 그렇지. 그렇죠. 이런 게 항상 들어가 있죠. 스웨덴 가구들을 사면은 이렇게 드라이버 대신에 하는 이런 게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손이나 드라이버가 아니고 이거 그냥 들어있는 걸로 바로 다 할 수 있게. 드라이, 드라이버가 필요 없어요. 지금 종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여섯 시인가 일곱 시인가만 되면 울리는 종이에요. 교회. 여러분, 대박 사건이 났어요. 대박 사건. 무슨 소리가 나서 뭔지 보니까 루나가 지금 제 고양이가 그 넛, 볼트 하나를 훔쳐갔어요. 보여줄게요. What is that, Luna? Mm-hmm. What is Luna doing? <laughs> How did you steal this? <laughs> How did you bring it with you? Uh-huh, like that in your mouth. Uh-huh. <laughs> But it's mommy's, Luna. Mom, mommy's gonna bring it. Mm-hmm. 자, 지금 발견했는데 볼트 하나가 없어졌어요. 여기에서. 분명히 아까 우리 고양이가 물어서 하나 가져갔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다시 뺏어왔는데 아마 걔가 또 하나 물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다 숨겨놓은 것 같아, 제 생각에는. 그래서 지금 필요, 필요한 거 하나가 missing 됐거든요. 그렇게 해서라도 이 소파가 function을 제대로 할 수 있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쉽지만. 아, 미쳤다, 미쳤어. 드디어 하나 만듦. 하나 완성. 와, 이거 한 몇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중간에 촬영을 못했어요, 아예. 이게 배터리가 다 다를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촬영도 다 끄-, 끄고서 그냥 해버렸어. 너무 오래 걸렸어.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렵고 생각보다 이게 너무, 너무 싼 데서 주문해서 그런 건지 이게, 이게 살짝씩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씩 어긋나서 여기 막 볼트, 너트 막 이런 거 넣는 그런 쪽도 거기 구멍도 안 맞아. 안 맞아가지고 이게 하, 아, 진짜 막 진짜 조금 차이로 안 맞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막 이렇게 당겨가지고 당겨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원래 그렇게 만들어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한 개. 근데 미치겠, 미치겠는 거는 이렇게 다섯 개 더 있다는 거. <laughs> 미쳤어. 좋다. 여러분, 지금 열 시예요. 아까 종 울렸던 때가 몇 시라 그랬지? 여섯 시. 한 다섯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다섯 시간 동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